신나게 춤을 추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은 잔혹한 동화 빨간 구두의 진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우선 빨간 구두 스토리부터 알아봐야겠죠? 자, 이 빨간 구두는 버전이 여러 개지만 대체로 이제 초반부터 중반까지는 비슷해요. 결론이 조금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 대중적으로 알려진 스토리로 설명을 해줄게요. 옛날 옛날 카렌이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어요. 이 카렌이라는 소녀는 홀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가난해서 신발을 한 켤레 살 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를 본 동네 신발가게 주인이 안 팔리던 싸구려 빨간 구두 한 켤레를 카렌에게 선물로 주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카렌의 엄마가 죽어버렸고 장례식에 신고 갈 검은 구두가 없었던 카렌은 선물 받았던 빨간 구두를 신고 어머니의 장례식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를 지켜보던 부유한 한 할머니가 카렌을 입양하게 되었고 카렌은 할머니 밑에서 사랑받으면서 크게 되었어요. 그리고 세례받을 나이가 되자 할머니가 돈을 주면서 교회에 갈 얌전한 검은색 신발을 사오라고 이야기를 하자 카렌은 신발 가게에 갔는데 예전에 신었던 것과 비슷한 빨간 구두를 보게 됩니다. 카렌은 충동적으로 검은색 구두 대신 빨간 구두를 사게 되었고 눈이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 할머니에게는 검은색 구두를 샀다면서 거짓말을 했어요. 그렇게 교회에 도착한 카렌에게 교회의 문지기가 이런 구두는 무도회에서나 신는 것이다 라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카렌의 신발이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했고 신발에 조종당하는 것처럼 혼자는 도저히 멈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주위 사람들이 모두 달려들어서 카렌의 발에서 구두를 벗겨주었고 그제서야 카렌은 춤을 멈추게 되었는데 집으로 돌아와서 할머니에게 크게 혼난 카렌은 빨간 구두를 신발장에 넣어두고 더 이상 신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흘러 얼마 후 할머니가 병에 걸려서 몸져 눕게 됐는데 카렌은 할머니의 병간호를 해야 했지만 마을에서 열리는 무도회가 너무너무 가고 싶어서 간호를 게을리하게 되었고 결국 할머니의 병간호를 뒤로 한 채 또다시 빨간 구두를 신고 무도회에 가게 됩니다. 그렇게 카렌이 무도회에 참석하자 빨간 구두는 이번에도 저절로 춤을 추기 시작했고 주위 사람들이 도와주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조여들었습니다. 빨간 구두는 무도회장을 벗어나서도 춤을 멈추지 않았고 카렌은 며칠 동안 먹지도 자지도 못한 채 발이 피범벅이 될 때까지 강제로 춤을 추면서 마을을 돌아다녀야 했어요. 그러던 중 공동묘지가 있는 교회 뒷마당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는 병으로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장례식이 치러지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카렌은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지만 빨간 구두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춤을 추었고 어느덧 숲으로 들어가서 작은 오두막에 살고 있는 사형 집행인과 마주치게 됩니다. 카렌은 자기 혼자서는 춤을 멈출 수 없으니 제발 자신의 발을 잘라달라고 애원했고 사형 집행인은 그녀의 두 발목을 잘라주었습니다.
그렇게 카렌은 춤을 멈출 수 있었지만 그녀의 잘린 발목과 빨간 구두는 잘린 뒤에도 끊임없이 춤을 추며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발이 잘린 카렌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봉사하며 살았고 이후 그녀는 천사에게로 인도되어 천국으로 간다는 이야기예요. 이 스토리 이외에도 사형 집행인이 카렌의 발목을 자르고 나무 발과 목발을 만들어 주었는데 충분히 벌을 받았다고 생각한 카렌의 앞에 빨간 구두가 나타나서 다시 춤을 추기 시작했고 카렌은 너무 무서워서 슬피 울며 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주일 후, 이 정도면 충분히 벌을 받았다고 생각한 카렌은 이번에도 집 밖을 나섰는데 또다시 빨간 구두가 나타나서 길을 막으면서 춤을 췄다고 해요. 그제서야 카렌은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목사님 집으로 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봉사활동을 했고 걸을 수 없어서 교회를 가지 못하는 주말마다 혼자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천사가 나타나서 카렌을 교회로 데려다 주었고 카렌은 그렇게 햇빛이 내리쬐는 교회 안에서 천국으로 갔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제일 잔인한 버전의 결말은 이래요. 빨간 구두와 잘린 발목은 카렌을 떠나지 않고 끊임없이 춤을 추어서 카렌은 미처 자살하게 되었고 빨간 구두는 카렌이 묻힌 무덤 위에서 발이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춤을 추었다 라는 버전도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읽기에는 꽤나 무서운 이 동화는 안데르센의 동화들 중 권선징악을 아주 잘 보여주는 동화인데 욕망과 금기를 뜻하는 빨간 구두와 그 구두를 신은 발목을 잘라버림으로써 욕망을 제거하고 진실된 참회와 함께 구원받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런 빨간 구두 이야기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면 어떨까요? 이야기는 천오백십팔 년 칠월 십사일, 현재는 프랑스지만 당시에는 독일이었던 슈트라스부르라는 지역에서 시작되었는데 평화로운 이 마을에 갑자기 구경거리가 나타납니다. 동네 한가운데에서 여성이 혼자 신나게 춤을 추고 있었던 거예요. 여성의 이름은 프라우 트로페아. 사람들은 음악 없이도 혼자서 신나게 춤을 추는 여성을 흥미롭게 지켜보거나 안쓰럽게 쳐다보며 지나갔습니다. 보통 우리가 춤을 춘다라고 하면 기쁘거나 신이 나서 춤을 춘다고 생각할 텐데 이 당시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결혼식이나 미사 때처럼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사람들은 현실을 잊기 위해서 춤을 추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특히나 천오백십팔 년과 천오백십칠 년은 상황이 심각했는데 세금은 높고 곡물 수확량은 낮은데 농민들은 개울에서 물고기를 잡거나 숲에서 사냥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대기근이 닥쳤고 프랑스 동북부의 슈트라스부르라는 지역은 두창으로 동부 뮬루즈는 가래토 페스트가 유행하면서 전염병이 돌았고 지역의 남성들은 튀르크족과의 전쟁으로 목숨을 잃는 등 살아있는 것 자체가 끔찍하다고 할 정도였어요. 때문에 역사가 존 월러는 너무나 비참한 시대였기 때문에 거의 모든 계급이 견딜 수 없는 현실에서 도피하기 위해 기회만 있으면 술을 마시고 춤을 췄다 라고 할 정도였고 특히나 그 중에서도 천오백십칠 년은 너무나 심각해서 그냥 나쁜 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럴 때의 춤은 육체적 활동으로 악몽 같은 세상을 탈출하려는 수단 중 하나로 여겨졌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트로페아 역시 비슷한 상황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 이 춤이 몇 시간이 지나도 멈추지 않았고 낮부터 시작한 춤이 날이 저물 때까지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몇 시간 동안이나 미친 듯이 춤을 추는 트로페아를 보면서 하나둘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할 때쯤 트로페아가 춤추던 그대로 거리에 쓰러져 기절합니다. 이를 관찰한 독일의 연금술사이자 약사 파라켈수스는 그녀는 춤이 끝나자 쓰러졌다. 잠시 경련을 일으키더니 잠들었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조용하던 마을은 트로페아가 왜 그런 춤을 추게 되었는지를 추측하기 시작하면서 시끌벅적해졌어요. 몇몇은 뭐 남편한테 불만을 갖고 있던 트로페아가 말은 못하고 불만을 표현하기 위해서 춤을 췄다라고 생각했고, 또 다른 몇몇은 남편이 하기 싫은 일을 시켜서 대신 춤을 춘 것이다 라는 등 다양한 추측을 내놨습니다. 그렇게 트로페아의 춤 사건은 해프닝으로 끝이 나는 줄 알았는데 다음날 잠에서 깬 트로페아는 또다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트로페아는 쓰러지기 전까지 춤을 멈추지 않았고 삼 일째 되는 날에는 신발에 피가 배어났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춤을 춥니다. 이를 지켜보던 사람들은 더 이상 즐거움이나 흥미가 아닌 공포를 느끼기 시작했는데 이후 점점 더 마을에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바로 몇몇 마을 사람들이 그녀를 따라 춤을 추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며칠 만에 수십 명이 넘는 마을 사람들이 트로페아를 따라서 미친 듯이 춤을 췄고 이들 모두 그녀와 비슷하게 쓰러졌다가도 다시 일어나서 계속해서 춤을 이어갔고 발에서 피가 흐르고 뼈가 살을 뚫고 나와도 춤을 멈추지 못하다가 결국 심장마비가 오거나 탈수로 쓰러지는 등 자의로 멈출 수 없을 때가 되어서야 춤을 멈출 수 있었다고 합니다. 목격자의 말에 의하면 이들은 발에 피부가 벗겨지고 부어오르고 피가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넋을 놓고 끔찍한 환상을 보고 미친 사람처럼 행동했다고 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미친 듯이 그리고 비참하게 춤을 추다 죽어가자 슈트라스부르에는 특별 조치가 시행됐는데 바로 무대를 세우고 공연장을 개방한 겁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전문 무용수와 연주가까지 싹 다 고용이 됐어요. 그래서 무용수들은 뭘 하냐? 환자와 함께 춤을 춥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이 페이스가 떨어지거나 탈진해서 쓰러질 것 같으면 이 연주가가 파이프나 드럼을 이용해서 더더욱 빠르고 경쾌한 연주를 했어요. 그러면 무용수들이 계속해서 흥을 돋웠고 사람들은 미친 듯이 춤을 췄습니다. 이상하죠? 아니, 춤을 추는 사람들을 위해서 아예 춤판을 벌여준 거예요.
이런 일을 벌인 이유는 이 질병이 습하고 차가운 뇌에 영향을 미치는 부패한 혈액 때문에 발생하므로 계속해서 움직여야만 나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실제로 병에 걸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합류해서 함께 춤을 출 정도로 이 특별 조치는 일종의 파티가 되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특별 조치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춤추는 병에 걸린 사람들과 함께 춤을 추던 댄서들이 오히려 뇌졸중과 심장마비로 쓰러지게 됐던 거예요. 댄서들이 못 버티는 거야, 병에 걸린 사람들을. 칠월에 시작된 이 병은 팔월까지 지속되어서 약 사백 명이 넘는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그러자 천오백십팔 년 슈트라스부르에는 공고문이 붙었어요. 최근 이상한 유행병이 마을에 퍼져 정신이 이상해진 많은 자가 춤을 추기 시작했다. 밤이고 낮이고 쉬지 않고 춤을 추다가 정신을 잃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사람들은 이 유행병을 무도광 혹은 댄싱 플레이그라고 불렀고, 기록에 따르면 당시 매일 약 열다섯 명이 춤을 추다 죽었다고 해요. 마을에서는 더 격한 춤으로 치료하려던 인간의 노력이 실패하자 사람들은 이 병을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한 신벌이라고 결론 지었어요. 그러나 다행인 건 이 병에 걸린 개인을 비난하지 않고 공동체로 책임을 졌기 때문에 이 마을에서는 도박과 매춘이 금지되었고, 이를 어긴 자는 당분간 마을에서 추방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에서는 공공무도장과 음악을 중단하고 역병에 걸린 자는 집안에만 머물러야 한다라고 결정했어요. 이 마을에서 모든 음악이 사라진 순간입니다. 당시 관리가 다음과 같이 기록했는데, 무도광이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자 시의회는 환자의 가족들이 집에만 머물러야 한다고 결정했다. 지키지 않을 경우 엄벌에 처해졌다. 당연히 춤도 금지되었고 예외가 몇 가지 있었지만 예외는 정말 그 결혼식이나 아니면 첫 미사에서 춤을 추기를 원하는 굉장히 극소수의 사람들 뿐이었어요. 이렇게 춤을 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도 너무 신이 나버리는 탬버린이나 드럼 같은 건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 한 시인은 이렇게 기록했어요. 애석하게도 이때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다. 춤추는 사람들은 아직 멈추지 않았다. 신의 명예를 위해 누구든 성 미카엘 축일까지 이 도시와 교회 및 모든 관할구역에서 무도회 여는 것을 금지하고 어길 경우 벌금 삼십 실링을 부과했다. 그런 행위는 춤추는 사람들의 회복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자, 그렇다면 이 병은 왜 걸리게 된 걸까요? 놀랍게도 이러한 증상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천십칠 년 이후 유럽에서는 비슷한 질병이 일곱 번이나 발생했어요.
천이백사십칠 년에는 약 백여 명의 아이가 독일 에르푸르트에서 춤을 췄는데 정말 너무 귀여운 이야기 같지만 부모들에게 발견되었을 때 아이들은 거의 다 죽어가고 있었고, 천이백칠십팔 년에는 약 이백여 명의 사람들이 다리 위에서 춤을 추다가 다리가 무너져 전부 죽었고, 천삼백사십칠 년에 독일에서는 여러 마을에서 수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갈비뼈가 부러지고 심장마비로 숨질 때까지 몇 달 동안 쉬지 않고 춤을 췄고, 이 춤은 독일에서 시작해서 프랑스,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이탈리아, 스위스까지 퍼졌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들이 죽어가고 있다라며 미치광이처럼 울고 소리 지르면서도 춤을 췄고, 춤을 추다가 성관계까지 맺기도 했다고 해요. 확실한 건 이 경우 모두 그 누구도 스스로 원해서 춤을 춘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사람들은 과거에도 이러한 병에 대해 원인을 밝히려는 시도를 여러 번 했었는데, 첫 번째 가설이 바로 곰팡이 때문에 발생했다라는 설이에요. 무도광이 대체로 호밀이 자라난 강 근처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일종의 곰팡이가 호밀 줄기에 맥각병이라는 걸 일으키고, 이 맥각병에 걸린 호밀을 먹으면 사람들이 병에 걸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맥각병에 걸리면 먼저 환각을 봐요. 그러면서 팔다리에 경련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때 환자는 팔다리가 불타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런 증상은 성 안토니우스의 한 수도사가 천칠십오 년 맥각병 중독 환자를 치료했기 때문에 팔다리가 불타는 것 같은 증상을 성 안토니우스의 불이라고 부르기도 했다고 해요. 하지만 프라우트로페아 같은 경우는 경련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춤을 추고 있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맥각균의 중독 증상을 알고 있어서 맥각병은 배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설이 바로 신에게 미움을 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당시에는 보통 질병에 걸리면 악인이기 때문에 신에게 미움을 받아서 아픈 것이라고 생각했고, 대부분의 사람들 역시 프라우트로페아도 죄악을 범했기 때문에 신에게 벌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마녀 사냥하는 대신 성 비투스 성지에 보내야 한다라고 주장했는데, 중세 유럽에서는 저주받은 사람들은 열이 나고 성 비투스의 춤에 걸린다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이 성 비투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성인인데요. 열두 살에 세례를 받고 로마에서 황제의 아들을 고쳐주는 등 다양한 기적을 행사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공로에도 불구하고 당시 로마의 황제가 가장 강력하게 기독교를 박해하던 황제였기 때문에 성 비투스 역시 로마 신의 제의에 제물을 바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끌려가서 고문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 전설에 따르면 납과 기름과 역청이 펄펄 끓는 가마솥에 던져져도 무사했고, 맹수우리의 밥으로 던져져도 맹수들이 갑자기 모두 순해져서 실패했고, 결국 모진 고문 끝에 사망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사망한 뒤에 성인이 된 이 성 비투스는 대체로 배우와 무용수, 간질 환자의 수호 성인이며 열네 명의 구난 성인 중 한 명입니다. 구난 성인 혹은 구급성인은 일종의 약간 중세 유럽인들의 구급상자 같은 거예요. <laughs> 아프거나 마음이 힘들 때 찾는 성인인데 중세 후기 독일 등에서는 성 비투스 축일에 성인상 앞에서 성 비투스의 춤이라는 걸 추면서 축제를 지냈는데 종종 간질이나 신경장애 같은 병에 걸린 사람들이 성 비투스의 춤을 추면 치유될 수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성 비투스가 프라우 트로페아를 싫어해서 성 비투스의 저주에 걸려 강제로 춤을 추게 된 것이며 그에게 예배를 올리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해 마차에 태워서 성지로 데려가게 됩니다. 사람들이 진짜 착한 거예요. <laughs> 보통 이때쯤 되면 저 춤추는 여자 저거 마녀다 이래가지고 데려다 그냥 태워도 사실 할 말 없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치료를 하겠다고 마차에 태워서 성지까지 데려다 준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지에 간 트로페아와 무도광 환자들은 나았을까요? 놀랍게도 환자들이 나았습니다. 초반에는 성지에 몰린 사람들이 오히려 트로페아를 따라서 춤을 추면서 더 악화되나 싶었는데 점점 발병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었고 이후에는 걸렸던 사람들까지 병이 나으면서 이 무도광이라는 병이 치유됐어요. 그럼 정말 성지에 가서 이 성 비투스의 저주가 풀려서 병이 낫게 된 걸까요? 기록에 의하면 모든 매춘부와 범죄자를 당분간 추방한 마을은 많은 이들을 동북부 지역 근교의 성 비투스 성지로 보냈고 스스로 간 사람도 있었다. 그들은 성 비투스의 상 앞에서 춤을 추며 쓰러지면 사제가 미사를 올렸고 그들에게 작은 십자가와 빨간 구두가 주어졌다 라고 합니다. 춤추는 사람들이 쓰러지면 작은 십자가를 쥐어주고 성수를 뿌린 빨간 구두를 신겨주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빨간 구두의 윗부분과 밑창에는 십자가가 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굳이 빨간 구두인 건 역병이 발발했을 때 이 환자가 빨간색을 볼 수 없었거나 아니면 빨간색을 싫어했거나 혹은 춤을 추느라 피나는 발 때문에 어차피 빨갛게 물들 거기 때문에 미리 빨간 구두를 신겼거나 뭐 다양한 추측이 가능하지만 정확한 건 알 수 없어요. 하지만 성지순례 이후 많은 환자가 춤을 간단하게 멈추고 집으로 돌아가서 일상에 복귀합니다. 성지에서 춤을 추고 빨간 구두를 신어서 치료된 것은 십육 세기 사람들이 종교적 기적이나 엑소시즘 등을 실제로 믿었기 때문에 플라시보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추정해요. 자, 이렇게 단체로 빨간 구두를 신고 미친 듯이 춤을 추다 쓰러지는 사람들을 본 예술계에서는 발레 영화 빨간 구두를 만들었고 안데르센은 동화 빨간 구두를 썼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이 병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양한 해석을 내놨어요. 왜 이렇게 춤을 추게 되었을까? 몇몇은 뇌염이거나 혹은 환각을 받거나 간질이었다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현재 가장 가능성이 높은 주장은 무도광은 실제 전염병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비슷한 증세를 겪는 현상인 집단 히스테리라는 겁니다. 히스테리란 정신적, 심리적 갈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신경증을 의미하며 이상 성격을 뜻하기도 해요. 신경증은 심리적 원인이 주가 되는데 신체 증상이나 이상 행동이 밖으로 나타나는 걸 말해요. 정신분석학에서는 신경증의 종류로 히스테리, 강박증, 공포증 등이 있다고 합니다. 심리적인 게 어떻게 밖으로 표출이 되냐면 간단한 예로 천구백칠십 년대에 크메르주의 킬링필드에서 살아남은 캄보디아인이 히스테리성 실명을 겪는 경우도 있었어요. 몸은 아무렇지 않아요. 안구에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앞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족과 지인들이 고문당하고 죽는 장면을 봤기 때문에 스스로 보는 것을 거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보는 게 괴로우니까 몸이 시력을 차단한 거예요. 정신이 견딜 수가 없어서. 특히 집단 히스테리는 주로 중증 트라우마와 관련되어 있는데 천구백육십이 년에는 탄자니아의 한 여학교에서 집단 웃음병이 발생했어요. 이 한 여학생의 웃음으로 시작해서 학급 전체 그리고 학교 전체로 퍼져서 이백 명이 넘는 소녀들이 울다 웃다를 반복했고 이러한 현상이 십육 일 동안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이 전염성 웃음을 연구한 텍사스의 한 대학에서는 집단 히스테리가 흔히 집단 내에 스트레스 요인이 잠재했을 때 시작되며 큰 힘을 갖지 못한 그룹에서 주로 발생한다라고 설명했어요. 이러한 시선에서 보자면 무도광은 나쁜 해 라고 불릴 만큼 힘든 상황에서 주위 사람들이 전쟁, 전염병, 기근 등으로 죽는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트라우마가 생겼고 프라우트로페아라는 한 여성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집단 심인성 질환, 즉 집단 히스테리를 겪은 경우가 아닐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 너무 힘들고 각박한데 눈앞에 춤추는 사람이 있고 이게 힘들어서 춤춘다라는 게 점점 사람들한테 전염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정신병적 전염병에 가까운 거지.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현실을 잊으려고 춤을 췄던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잔혹한 동화 빨간 구두에 숨겨진 슬픈 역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